애기? 어? 애기? 왜 이렇게 이뻐? <laughs> 이뻐? 아, 이뻐. 아, 이쁘네. 찰칵찰칵 해줄까? 찰칵찰칵? 찰칵찰칵. 애기 찰칵, 찰칵. <laughs> 찰칵. 어구, 좋아. 그랬어. 아이, 이뻐. 응? 응? 어, 그래? 아이고, 침 봐. <laughs> 애기 찍어주는 거 좋아? 어, 애기 찰칵찰칵 하는 거 좋아? 어구, 그래? 아이고, 이뻐라. 어, 무슨 소리야? 어? 어디서 난 소리야, 애기? <laughs>